안녕하십니까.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입니다. 자, 매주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순항하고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. 월요일부터 머리 드는 head-up을 좀 보여줬어요. 에코프로비엠은 earning surprise, surprise 정도로 상당히 실적이 잘 나오고 있고 향후 먹거리가 더 증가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죠. 자, 실적은 어쨌든 제1번에 미래의 가능성 이런 것도 좋지만 실적과 더불어서 성장한다는 거는 주가 상승의 제1번 원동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지금 이렇게 정배열 깔끔하게 된 종목도 찾아보기는 사실 쉽진 않아요. 자, 무난히 제가 이전 고가, 신고가 넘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만약에 지금 bear market, bear rally, bear market rally가 아니라 어떤 추세 전환점을 한다면 생각보다 좀 빨리 넘을 가능성이 높죠. 이걸 넘기면 제 박스 이론에 의해서 20만 원까지 상승이 가능해요. 15만 6천을 넘긴다면, 물론 그게 직각으로 수직으로 올라간다는 얘기는 아니죠. 이 박스에서 닫고 밀리지 않고 높여만 주면 여기 또 checking하고 지그재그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죠. 자, 일단 물론 그걸 앞서서 급한 거는 15만 6,600원이에요. 왜냐면 분명히 여기서 매수를 많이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. 신규 가입 매수자들. 자, 그런 게 있어요. 이런 대형주들, 이제 시총 1위인데 이런 애들이 대세 상승을 이어가고 상승하고 있을 때 없는 사람이 더 불안해요. 왜냐하면 시장에서 소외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기 때문입니다. 사실 그건 심리적인 건데, 자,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주식을 약간 베팅을 형식으로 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죠. 투자가 아닌. 자, 굉장히 좀 조심스럽죠. 자, 예전 영상에서 저는 12만원 아래에서만, 그리고 201선, 120선에 최대한 붙여서 신규 진입을 좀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이전 박스 돌파 실패하면 과감하게 일단은 차익 실현해도 무방하다. 왜냐하면 쫓아가서 올라가도 그죠? 또 눌림점이 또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럼 넥스트 타겟을 잡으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급도 나쁘지 않습니다. 외인기관, 거의 쌍끌이 매수, 매일은 아니지만 굉장히 기술적으로 좀 잘 매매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외인기관도. 자, 기관이 좀 더 지금 키를 잡고 운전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투신 물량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. 자, 14만 원에서 한번 꺾일 것이냐, 아니면 15만 6,600원 여기를 단숨에 일단 닫고 한번 조정을 받을까가 관건인데, 저는 14만 원을 특이하게 뛰어넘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. 막 갭으로 뛰어넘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아마 조금 좋은 흐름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 그 정도 변곡점이에요. 예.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수요일 화수 목 중에 하나 변곡점이 있어요. 변곡점이라는 건 무조건 상승한다는 건 아니에요. 예, 하락으로 방향 크게 잡을 수도 있어요. 갑자기. 예, 물론 안 좋은 뉴스는 아니에요. 근데 아무리 뭐 테슬라 뭐 이런 거 안 좋은 뉴스 나와도 에코프로비엠은 갈 길은 간다는 거예요. 예. 자, 엘앤에프인데 엘앤에프도 지금 굉장히 좋죠. 엘앤에프는 신고가를 더 빨리 썼어요. 그리고 얘 차트가 사실상은 에코프로비엠보다 사실 더 좋아요. 엘앤에프가 현재는. 자, 얘도 제가 121선, 201선, 예, 여기에 맞춰 사라고 했더니 여기서 또 누가 어떤 분이 그랬더라고요. 예, 손절하셨다고. 예, 제가 분명히 제가 영상 찍을 때 말씀드리죠. 이 폭에 대해서 1차 매수와 예비의 2차 매수 폭, 예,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그냥 그렇게 하셨더라고요. 지금 또 후회하고 계시겠죠. 근데 그렇게 매매하면 뭔 줄 아세요? 뭐냐면 극점에서 하나 둘 분할 매수 안 하고 그냥 확 사버리면 좀만 내려오면 불안하죠. 근데 올라오면 어때요? 또 쫓아가서 사요. 결국은 단가가 여기였던 거는 여기서 팔고 여기서 그대로 유지해서 요거를 수익 내면 될 걸 여기서 다시 산다는 거죠. 근데 여기서 가다가 올라가는 건 구경하다가 조정받으면 무서워서 그걸 한다는 거죠. 매도를 한다는 거죠. 자, 얘는 이 연장선, 요거 제가 주목하라고 말씀드렸죠. 자, 이게 일시 이탈이냐, 그죠? 아니면 다시 이걸 딛고 대세 상승을 할 거냐. 전 후자로 봐요. 그래서 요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요. 얘는 여기 닫고 밀립니다. 또 한번 튕 올라가서 여기서 핫도그 라인이라고 그랬잖아요. 설탕 묻히기. 이렇게 이렇게 말아갈 확률이 높아요. 근데 지금 그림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렇게 말아가면 어때요? 그냥 신고가라는 거죠. 어쩌면 또 엘앤에프가 신고가 더 빠를 수도 있어요. 에코프로비엠하고. 얘는 이제 시총, 코스닥 시총 1위, 3위 업체예요. 자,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2위인데 엘앤에프하고는 거리가 좀 있고 에코프로비엠하고는 좀 바싹 붙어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양극재 양대산맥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